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을 더 딥하게 알려드리는 주식 킹메이커 딥나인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전력산업의 양대 산맥 산일전기와 일진전기를 동시에 분석해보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ai 시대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기술은 고도로 발전되어 있고 사람들은 이미 그 발전된 기술에 적응하여 지금은 필요 이상으로 우리 삶에 녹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의 생활 곳곳에서 인공지능의 기능은 매우 많은 범위로 장악당하고 있습니다. 집안 가전제품만 하더라도 인공지능 티비, ai 냉장고, 스마트 에어컨 등 여러 이름으로 우리들 곁에 존재하고 있죠. 심지어 이동을 할 때에도 자동차는 자동 운전이 가능하고 내비는 사용자의 성향을 파악해 길을 알려주거나 알아서 최단의 빠른 길을 검색해주곤 하죠. 이처럼 작게는 정수기부터 크게는 집 자체로도 ai 인공지능을 우리는 꽤 많이 이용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에이아이에 관한 관련주나 수혜주들의 호재와 이슈 등이 결코 우리와 관련이 없지는 않구나라고 이해가 되셨을까요? 아직 안 되셨다고요? 그럼 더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스마트폰이나 유튜브 자체도 인공지능입니다. 생각해보시면 다른 사람 핸드폰 사용하실 수 있겠어요? 아니죠. 이미 개인에게 맞춰서 인공지능이 모든 걸 편하게 조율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인공지능을 운영해야 하는데 어떤 에너지가 가장 많이 필요할까요? 뭐 다들 아시는 전기 혹은 원자력 아니면 석유? 네, 모든 에너지가 다 필요합니다. 에이아이와 에이아이를 가능케 하는 데이터 센터는 에너지를 잡아먹는 괴물입니다. 이유는 조금만 생각해 보셔도 아실 텐데요. 육십억 인구와 자연, 경제, 환경 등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정보들을 담아두기만 해도 에너지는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 ai 데이터 센터가 더욱 거대해지고 에너지에 관련한 모든 기업들이 수혜를 입거나 혹은 과열 경쟁 속에서 불이익을 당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서론이 무지막지하게 긴 거는 역시나 앞으로의 미래 에너지는 곧 석유나 가스 같은 유형 에너지가 아닌 전기나 수소 같은 친환경 에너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준비해야 합니다. 어떤 것을 준비할까요? 당연히 돈입니다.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대비할 수 있다면 제일 크게 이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비란 과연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주식으로 관련주나 수혜주에 투자해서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저 주식 킹메이커 딥나인과 함께 준비해 보시죠. 자, 일단 산일전기 먼저 차트 검토해 보겠습니다. 사월까지 하락 추세였다가 기관과 외인의 미친 매집세로 반전을 했고 오월에서 칠월 급격한 상승, 그리고 백이십일 선까지 끌어올리면서 박스권 돌파를 해냈습니다. 거래량도 이십만에서 삼십만 주대의 안정적 흐름, 팔월 들어 실적 발표 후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일시적으로 눌림을 받고 있습니다. 팔월 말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 선은 단기 이평선이 밀집되고 있는 강력한 지지 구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즉, 이평선과 거래량이 모이면 하락이 멈추고 실적과 시장 수급이 회복되면 반등 신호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일진전기의 차트를 보겠습니다. 삼월에서 유월 매집 구간에서 미친듯이 물량 쌓으면서 외인 기관은 하방을 짓누르고 상승 초입을 만들었습니다. 단기 이평선은 완만한 지지를 해주었고 거래량 변화도 기관 매집 때마다 한 번씩 크게 터져 주가 상승의 중심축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팔월 들어서 삼만 칠천 원 그리고 삼만 팔천 원 선으로 치열한 매물 테스트 중이고, 즉 기관과 외인의 쌓은 물량이 많기 때문에 단기 조정만 끝나면 다시 슈팅 가능성이 큰 구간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산일전기는 특수변압기와 리액터 분야를 선도했고 글로벌 초특급 업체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분기 매출액은 천이백팔십삼억 원, 영업이익 사백육십삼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률은 삼십육 점 일 퍼센트로 국내 동종업계 중 최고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또 신재생에너지와 이에스에스 부분 매출 삼백칠십삼억 원, 그리고 ai 데이터센터용 베이스도 고성장 궤도로 진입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매출액 오천팔십억 원과 이십육 년엔 육천사백오십칠억 원으로 고성장 전망을 보이고 있고, 영업이익 역시 각각 천팔백육십팔억 원과 이천사백삼억 원으로 뛰어오를 전망입니다. 쉽게 말해서 판매 실적뿐 아니라 이익률까지 역사상 최고치, 지금이 기업의 본질 가치가 가장 잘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어, 그리고 미국 에너지 시장에서 ai 데이터 센터용 변압기 수입이 증폭했습니다. 수출액도 이천이십이 년 팔천백만 달러에서 이천이십사 년 삼억 이천사백만 달러로 네 배 이상 증가하면서 시장 점유율 글로벌 일 위권 등극을 했죠. 그렇게 미국향 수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를 돌파한 겁니다.
네, 미국은 산일전기의 변압기를 선택한 게 맞습니다. 쉽게 말해서 글로벌 대기업들도 한국 변압기 아니면 못 쓴다 평가가 나올 정도로 품질, 납기, 설계, 맞춤형 능력이 세계 톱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일진전기 호재는 무엇이 있느냐? 이 분기 매출 오천이백이십팔억, 영업이익 삼백칠십육억 원, 오 년 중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창사 이래 상반기 영업이익 칠백십육억 원, 매출 구천팔백이억 원 기록하면서 미국향 수출이 두 배로 폭증하면서 나온 실적입니다. 타 업체들에 비해 일진전기는 관세를 피해가는 천운이 따르면서 영업이익이 더 오르는 효과를 받고 구리 등 원가 상승도 효율적 선입 선출 방식으로 실적에 긍정적인 반영을 했습니다. 초고압 변압기의 영업이익률은 이십육 점 삼 퍼센트로 하반기에도 강한 수익성을 유지 중입니다. 즉, 관세 원가 부담은 이미 선제적으로 방어하면서 매출과 이익 실적은 사상 최고를 내달리는 중인 거죠. 그렇다면 최근에 미국의 관세 발표가 우리나라 에너지 기업, 특히 산일전기와 일진전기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산일전기는 매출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을 미국 수출에서 얻고 있는 기업입니다. 올해 상반기에도 미국 수출이 주력 시장이었고 데이터 센터와 신재생에너지 분야에서 수요가 계속 늘고 있어 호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분기엔 창사 이래 처음으로 영업이익 사백억 원을 넘어설 걸로 예상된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이죠. 하지만 미국이 변압기 등 에너지 설비 수입에 대해 새로운 관세를 매기기로 하면서 산일전기 역시 긴장을 늦출 수 없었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 다시 부각될 경우 관세 이외에도 현지 생산 장려 등 각종 규제가 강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산일전기는 최근에 안산 이 공장까지 증설해서 생산 능력을 끌어올렸고 향후엔 미국 현지 생산까지도 염두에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일진전기도 미국 변압기 시장에서 급성장하며 상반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내 ai 데이터센터 신설과 전력 현대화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투자 붐이 계속되면서 북미 수출이 일 년 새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호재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한국산 초고압 변압기에 십팔 퍼센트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면서 부담이 커진 상황은 맞습니다. 이로 인해 일진전기 역시 가격 경쟁력이 잠시 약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만 업계 전체가 가격 인상에 나서면서 관세 부담 일부를 축소시킨 건데요. 어떻게 축소시켰냐? 관세를 미국 시장의 가격 인상으로 전가를 한 거죠.
또 미국에서 생산 자체가 어려운 특수변압기 부분에서는 여전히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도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일진전기가 선방을 한 겁니다. 하여 정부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업계 전체적으로는 미국 법인 설립과 현지 생산 추진 등 다양한 전략이 이미 실행되고 있습니다. 정부 역시 미 정부와 협상을 통해 교역 확대와 에너지 협력을 동시에 추진하는 중입니다. 정리하자면 산일전기와 일진전기는 최근 미국 관세 추가 부과라는 변수에도 불구하고 생산 확대 그리고 현지화 전략과 가격 인상 등 여러 방법으로 리스크를 분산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변압기 수요는 여전히 높기 때문에 두 기업 모두 기술력과 시장 대응력이 우수하므로 단기적인 충격 이후에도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책의 흐름과 시장의 변동성이 우리가 보는 주가에도 엄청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시장이 미국의 뉴스에 민감하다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혹시 정치나 정책 등의 이슈들이 주식과 크게 관련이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주식을 엉망진창으로 하고 계신 겁니다. 근래에 가짜뉴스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판을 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뉴스를 보시더라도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판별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셔야 하는데, 하지만 이 바쁜 시대에 뉴스만 하루 종일 쳐다볼 수도 없고 그렇다고 주가가 변동하는 그 시점을 놓칠 수도 없으니 누군가 이런 호재와 이슈 그리고 정확하고 신속한 뉴스들을 정리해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사실 제가 운영 중인 채널이 그렇습니다. 여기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채널인데 각종 호재와 외국 뉴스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보기 쉽게 안내드리며 관련한 급등주나 당일 단타주 혹은 그로 인해 오는 중장기 기대주까지 모두 친절하게 공짜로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그러니 바쁜 여러분께서 골머리 앓지 마시고 영상 하단에 링크 있으니 이 채널에 입장하셔서 저 딥나인과 함께 확실한 수익을 낼 수 있는 주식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상단의 번호로 숫자 구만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셔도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 편한 방법으로 문의 주시되 드리는 정보로 제발 딱 한 주만 사보시면 제가 무슨 말하는지 바로 알게 되실 겁니다. 제발 어디 가서 나 주식 좀 해 라고 있는 척 하고 싶으시다면 이 채널 들어오셔서 당당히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자신 있게 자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상 목표가와 향후 전망을 좀 보겠습니다. 산일전기는 최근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구간 단기 이평선이 모여 머물고 있는 곳이 지지선이고, 기관과 외인은 이 구간에서 다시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개인은 차익 실현으로 일부 이탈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즉 지금은 매물 테스트가 끝나고 재반등을 준비 중인 조정 플랫폼 구간인 거죠. 그래서 대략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선으로 손절가를 잡으시면 됩니다. 반면에 목표가는 일 차로 십이만 원이며 이 차 목표가는 십오만 원까지도 예상한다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크게 웃돌고 있는 상황이라 목표가는 더 열어두어도 좋다고 관망이 됩니다. 삼 분기 실적 시즌이 열리면 거래량 한 번에 다시 터질 전망이니 이 부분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일진전기는 삼만 칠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으로 단기 이평선 집중 구간이 박스권 매물 테스트가 지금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기관과 외인은 지금도 매수세 이어가는 중인데 개미 털기 이후에 거래량 터지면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아 보이며, 그래서 손절가는 단기 삼만 원 선으로 보시고 목표가는 오만 원으로 잡으시되 실적 시즌마다 추가 조정하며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진전기가 최근 홍성에 제이 공장을 증설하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준공 후 십일월 시험 가동했으며 올해 십이월부터 정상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본격적인 매출 증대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시즌마다 추가 조정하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여하튼 이어서 그 새 공장을 통해 연간 변압기 생산량이 약 사천삼백억 원까지 확대되었고 추가 매출은 사천억 원이 예상됩니다. 이로써 글로벌 수요 증가, 특히 미국과 유럽, 북미, 중동 대형 프로젝트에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확보하게 된 겁니다. 이번 증설은 일진전기의 뛰어난 기술력과 품질 경쟁력을 강화함은 물론 미국 내 주요 기업들의 장기 공급 계약도 요청받는 상황에서 미래 성장 동력 확보에 결정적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자, 산일전기와 일진전기는 둘 다 실적과 성장성 그리고 수출 스토리, 관세 무풍이라는 네 박자를 모두 갖춘 종목입니다. 그래서 단타 매매보다는 분할 매수로 매집한다면 외인과 기관에 따라 거래량 터졌을 때 단기 수익률 극대화가 가능한 거죠. 뭐 중장기적으로도 보신다면은 최고의 종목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가치를 중심으로 거래하셔야 합니다. 즉, 장기적으로 본질 가치가 살아있는 구간에 들어가면 반드시 수익이 따라오는 구조인 건데, 좋은 회사는 조정과 플랫폼이 왔을 때, 그리고 거래량과 실적, 또 기관 매집을 모두 잰 다음 과감히 베팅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이런 부분들에 대해 제가 전폭적으로 도움 드릴 수 있으니 제가 운영하는 이 채널에 한 번쯤은 입장해 보셔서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것들을 확인해 보신다면 주가 변동에 발빠른 대처와 대응을 누구보다 빠르고 남들과는 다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 말씀드리지만 무료와 공짜입니다. 이 부분 꼭 상기하시고 상단의 번호로 숫자 구만 입력하셔서 문자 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링크로 간단하게 채널 입장해 주셔도 됩니다. 채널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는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국 변압기 수출 급증으로 ai 데이터센터 시장의 투자를 확대했고, 한국은 이천이십사 년 중형 변압기의 수출액이 삼억 이천사백만 달러로 사 년 새 네 배 이상의 성장을 했으며 시장 점유율은 이십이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여 북미 유럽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는 거죠. 빅테크 기업들도 품질과 납기를 최우선하는데 그에 걸맞는 한국 업체들과 잇따라 계약하면서 국내 전력기기 회사 삼 사 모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역대급 실적을 모두가 전망하고 있는 거죠. 이에 산일전기와 일진전기는 둘 다 실적이 이미 뒷받침된 종목으로 조정 왔을 때 담아놓으면 중장기적으로 분명 큰 수익이 보장이 될 것입니다. 관세와 이슈 그리고 원가 상승 모두 선제적으로 대응을 잘해주는 이 두 기업이 각종 뉴스와 실적 발표 이후에도 기관과 외인의 매집이 끊이지 않아 삼, 사 분기는 강한 반등 파동이 올 거라고 재차 말씀드립니다. 심지어 추가 공장 증설까지 맞물리면서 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이 진짜 실적 폭발기입니다. 그러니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에 매몰되지 마시고 항상 실적 발표에 따라서 더 상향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체크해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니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편하게 이런 정보들 꼭 무료로 챙겨가시는 걸 적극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훨씬 편할 겁니다. 자, 오늘 산일전기와 일진전기 전력시장의 두 별을 딥하게 풀어봤습니다. 이제는 기업 본질 가치가 살아있는 구간에서 만날 수 있다면 그에 따라 반드시 수익과 성장이 따라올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모두가 큰 성장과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지금까지 주식을 더 딥하게 알려드리는 주식 킹메이커 딥 나인이었습니다. 끝!